일반적으로 DDoS attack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.
음.
확 때려 박는 공격, 그래서 말하자면 이제 진짜 volumetric 공격이죠.
음. 음.
대형으로 가져가는 것들이 가장 많고요.
음. 음.
너무 대규모이긴 하지만 저희 같은 업체에서는 얘를 막아내는 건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
음.
네, 아주 간단하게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.
아, 네. 음, 음, 음.
소모를 하긴 하는데 바깥에 있는 자원들을 소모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갖고 있는 네트워크 자체의 자원들을 소모하는 겁니다.
음. 음. 아, 네.
뭐 그런 식으로 공격을 들어가는 것들이 실제로 커넥션 공격들입니다.
음.
요거까지도 실제로 대부분 네트워크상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는 여기를 확실하게 뚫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해커들이 있다 그러면 디도스도 삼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.
음. 음. 음.
어플리케이션 공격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.
아, 네.
흔히 얘기하는 엘세븐 공격을 하게 되는 것들입니다.
네.
얘들은 패킷을 많이 소모하지 않습니다. 가장 흔한 것들이 일 번 혹은 이 번 공격이다 보니까 삼 번, 삼 번이 그렇게 위험해?
네. 네.
잘 몰랐을 수 있다는 거죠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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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지만 그거 충분히 위험하고 그게 오히려 더 큰 피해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.
네. 아.